물건을 받을 때 관등성명을 되는 겁니다.
교육생 랄라 실시!
실시! 슈퍼마리오 해보셨습니까?
네.
이거 아십니까? 그런 느낌으로
사실 교관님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신뢰도 안 가고.
항상 배에 힘을 빡 주고 둘 따라옵니다! 따라옵니다!
아씨! <laughs> 킹라바 그 인간하고 나하고 셋이서 하든지 아니면 저 인간하고 나하고 1대1로 하든지 한번 마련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허리야.
<laughs> 랄라골프입니다.
팔 들어봐요, 팔.
아, 이렇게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몇 살짜리 시작했어요.
<laughs> 아이고, 네.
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아시죠? 영상을 보셨다시피
네.
저렇게 선한 얼굴로 나를 그렇게 만신창이를 만들 수가 있어요?
<laughs> 사태죠.
내가 너보다 누나야, 임마!
아. <laughs>
잘라, 잘라, 잘라.
어떻게 엄쌤 저기 골프 좀 치시나? 네.
아, 제가 또 이 교관이기 이전에 한 명의 프로 골퍼였기 때문에.
네. 거짓말하지 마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약간 지금 채랑 이런 것들 보자하니 좀 어디서 많이 준비를 해서 빌려오신 듯한데.
네. 네, 저의 실체를
<laughs>
모르는 거죠.
모르시기 때문에.
네.
네.
우리 둘이 힘을 합쳐 어제 고생한 거를 좀 이게 이겨보자.
네. 엄조교, 네, 엄조교죠.
엄조교랑 예, 스크린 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기면은 무박 3일로 이제 훈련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걸로.
아, 추가. <laughs>
미쳤나봐.
네.
하지만 액면가는 저보다 일단 오빠라는 거.
<laughs>
그렇죠.
엄오빠.
약간의 2.6 맞바람이고 328m.
3번 아이언으로 페이드 샷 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게임을 했는데 랄라가 이기면은 그 저기 내일 이렇게 역할 바꿔가지고 랄라가 운동시키고 엄조교가 굴러.
네. 아, 너무 좋죠. 네, 저는 좋습니다.
너무 좋죠? <laughs> 너무 자신만만한데?
네.
지면은 다시 한번 가서 한번 더 굴르기로.
아니야, 그거.
네.
<laughs> 네.
말을 진짜.
Fade shot, fade shot. 약간 오른쪽으로 휘는 커브. 일부러 그런 구질을 만드는 거예요. 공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네.
스트레이트성이 나왔어요. 와, 70볼 스피드 나왔대. 1번 아이언이에요?
나쁘지 않은. 아니요, 3번 아이언입니다.
기죽지 말고 골프는 비거리가 아니에요.
네.
잘하는 것 같아.
잘하지.
큰일 났죠, 지금. 네. 큰일 나셨어요.
랄라 일단은 1번 홀은 워밍업 할 겸 차근차근 화이팅.
네.
세게 치는 거 아니에요. 세게 치는 거 갖다 대는 거예요. 그렇지. 랄라 힘들어간 것 같은데?
왜냐면 어제 일을 생각하면 빡이 칠 수밖에 없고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laughs> 네.
잘 맞았고요.
오, good shot.
약간 오른쪽이지만 살았어.
정말 잘 쳤는데요?
Nice. Nice, nice, nice.
잘한 거야?
네, 정말 잘 치셨는데요?
잘했네.
네.
43볼 스피드면 좋아. 시작이 43볼 스피드면 좋아. 어? 세컨 엄조교 먼저.
네, 아, 제가 보통 먼저 치는 일이 거의 없는데.
오.
랄라는 지금 코스가 오른쪽으로 휘었는데 코스
네.
어이구.
최단거리로 가서 거리적 이득을 봤어요. 코스 저 스크린 세팅도 좀 쉽게 해줘가지고 러프지만 괜찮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마요.
아, 러프가 따로 있구나.
지금 말도 안 되는 클럽을 치는 거예요.
피치.
치면 되는 건가요? 네.
치세요. 우리 말하면서 치는 거 익숙하잖아요.
아, 아주 좋습니다.
예, 뒤에서 떠들고 있는데 치는 거. 본인도 말하면서 치고.
잘한다.
네.
너
54도 클럽 아니었어요?
54도죠.
공이 엄청 도네?
네.
오, 엄청난 스핀.
일부러 항상 다 계획하에 있습니다.
일부러?
<laughs> 아닌데, 그거 아닌데. 자, 절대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네.
오늘 정말 잘 치신다.
연습했구나.
네.
연습했어. 야,
오.
나이스.
아, 랄라 연습했어. 너무 잘했어.
킹라바가 역시 그 레슨의 그 신이라는 말이
역시. 아, 역시
아니.
사실이었구나.
킹라바구나.
자, 빨리 교대.
네. 그걸 또 알아보는 저도 참 눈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미쳤나봐, 저.
엄청나는 셀프 칭찬의 1인자예요.
네.
이쪽 시스템을 이용해봤는데 그린 빠르기
네. 네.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조정하기. 오케이.
아,
누구 편이에요, 지금?
맞아.
좋습니다.
알았어.
4컵.
알았어. 오늘은 그럼 편파적으로.
4컵에 13m.
자, 과연 그는 그린 빠르기를.
와우.
아우.
나이스 파.
아우!
좌측 한 클럽, 네모칸 하나.
좌측 한 클럽.
상체와 하나가 돼서 움직이도록.
아이씨.
아이.
<laughs>
아이씨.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자, 이렇게 치면 15m 간다.
네.
랄라 이제 몸에다가 입력.
오른쪽으로요?
네, 약간 두 컵 정도 상상하면서.
아.
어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첫 홀이니까.
오른쪽으로 공이 출발 안 해서 그렇지.
네.
괜찮아. 350m 2번으로 왔습니다.
네, 또 3번 아이언 이제 좀 드라이버를 사실 제일 많이 쓰는데
아, 드라이버는 안 쓰시나 봐요.
쓰라고 꽂아.
한번 써봐요.
한번 써볼까요? 한번 써볼까요?
보여달라고, 보여달라고,
예.
네.
보여달라고.
보여주세요.
다음 홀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한번 보고 싶어요.
아, 지금은 오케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네. 저 드라이버가 여러 개여가지고요.
잘했어.
다시 한번 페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저 위협적인 빈스윙.
네. 소리가 다르죠?
엄청 조용히 자기 칭찬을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아유, 오고 가는 대화 너무 좋아.
우와.
페이드가 걸렸는데
가! 가! 가!
가버렸네요.
가!
아, 여기 해저드가
해저드.
해줘.
있구나.
아, 저런.
아.
아, 애석하시겠어요, 엄조교님.
<laughs> 아우, 랄라 깐족해.
<laughs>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 한타 지고 있으니까 잘했어.
네.
다 그러진 않아도 돼요.
알겠습니다.
약간 화나신 것 같은데요?
아, 전혀, 전혀요.
그러니까.
<laughs> 근육이 벌써 화가 났는데.
전혀, 전혀. 네, 아, 전혀요, 전혀.
<laughs>
<laughs>
랄라 화이팅. 어우, 똑바로 잘 치네.
오, good shot.
랄라. 아, 가능성 있어.
혹시 두 분 사기 골프 다니신 거예요?
좋아.
<laughs> 사기 골프 다니신 것 같은데.
랄라 골프 사기단.
네.
<laughs>
근데 선생님 진짜 어제 너무 심했어. 이거!
오,
됐어, 됐어, 됐어. 센서가 안 읽었어. <laughs> 그렇지!
어우, 샷.
나이스! <laughs>
아, 가지 마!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번에 58도요.
네, 웨지가 3개 있거든요.
선생님 잠시만요.
네.
예, 러프해 놓으세요.
아이고.
네, 러프맨.
<laughs> 네.
<laughs> 어허, 어허, 어허.
아이고.
저러면 은근 이제 한번 연습한다고.
네.
<laughs>
저런 거 빨리 잡아줘야 돼.
아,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이거 이번 홀은 쉽지 않네요.
그렇지.
네. 뭐 아직 하나 남았으니까.
이게
약간 해볼만 한.
그럼 장타자가 무서운 게 엄청난 거리를 보내서 그렇지.
네.
그리고 지금 사실 어느 정도 좀 그 편파적인 중계 이런 것들을 지금 밸런스를 맞춰나가는 과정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네.
22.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됐어. 약간의 날치기가 들어갔지만 괜찮아요. 거리만 줄어들면 돼.
58도입니다. 아, 잘 쳤는데 너무 틀었네요.
아, 거리감 좋아.
아, 확실히 엄청 스무스하게 치시고.
네.
네.
네, 스무스하게. 네.
됐어. 요번 홀에서 비길 수 있어. 비슷한 것 같은데 잘했나봐, 잘했나봐.
오, 화면이 바뀌었네요.
변했어, 변했어.
오, 나이스.
아! 잘했어, 잘했어.
이번 홀에서 제가 넣어야만 비길 수 있는 그런
그렇지.
헤드업은 하지 않지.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요번 홀에서 상대에게 해저드를 매긴, 아, 뭐 그게 아니고.
네.
<laughs> 저들을 매기.
<laughs> 예, 그래가지고 지금 타수가 안 벌어졌어요.
네.
괜찮아.
네 달의 구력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예요, 사실.
진짜요?
네, 진짜 그 정도예요. 아, 이거 아니지.
아니, 뽑았으면, 낙장불입!
뽑았으면? 아, 알겠습니다.
낙장불입.
뽑았으면 해야지. 방금 새로 만든 룰입니다.
뽑았으면 하는 거예요. <laughs>
네네, 좋습니다.
뽑았으면 해야지. 어디로 갈지 몰라.
아, 조채가요?
근데 멀리는 나가요.
조채를 왜 갖고 다니는 거예요? 아, 멀리는 나가니까.
나가는데 근데 이제 기대치에 못 미칠 때가 좀 많아서 우리가 좀 호불호가 심해서.
아,
예.
진짜 채, 진짜 채. 무궁무진.
어이구야, 어휴, 똑바로 갔네요. <laughs>
<laughs> 이런 거예요. 본인이 치고 본인이 놀라고 성격
아이구야, 네.
뭐야?
들어가지. 에이, 잘못했다. 에이, 작전 실패했다.
아이고, 오히려 들어가고 똑바로 가는
와.
예.
클럽.
150m면 엄프로 옆에 갖다 놓을 수 있어.
아씨.
<laughs> 네, 7번 정도만 쳐볼게요.
찬스. 아, 찬스. 에올 있지 않았나요?
네, 왜 오래 있었어요?
계속 날린 건 그거는 두 홀을 날렸는데?
찬스! 킹라바 찬스! 이번 홀에서 킹라바 찬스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약간 책임 전가하는 그런 찬스의 느낌이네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서 갑자기?
네, 여기서 갑자기 그냥.
랄라, 근데 하필 내가 long game, short game 이런 웨지샷류가
에휴, 선생님 말이 많다. <laughs>
쳐볼게요.
붙여만 주세요.
오, good shot.
자,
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오, 아이고,
아우,
아우, 아까워.
아깝다.
스핀 때문에 아깝다.
역시.
감사합니다.
네, 4m.
네.
저거 4m 넣으면은 8호 막을 수 있어.
염조교는 여기서 60도를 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잘 쳤다.
백스핀!
너무 잘 쳤대.
백스핀. 아, 됐어. 우리가 더 가까워.
네.
응. 랄라 이쪽으로 오세요. 랄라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또 퍼터 연습을 또 요즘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셀프 칭찬에 강합니다.
네. 자신이 있습니다.
마인드 컨트롤을 저렇게 하시는구나.
군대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그렇지! 아이고.
엄조교의 자신 있는 샷.
앉아, 앉아.
네.
랄라 앉아, 랄라 앉아. 엄조교 한 번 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야, 이거 모르죠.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또 몰라, 이거.
굉장히 빠르네.
비슷한 거리니까 상대가 치는 걸 보고 우리도 어떤 정도로 공이 굴러가야 된다.
유리알인데요, 유리알.
저런 느낌. 세터! 아, 그러니까.
약간 셌던 것 같다.
아, 파했네.
헤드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근데 진짜 깔끔하다.
네. 그죠?
랄라도 똑바로.
똑바로네. 똑같은 상황.
3.8m만 치면 된다고 나오네요. 랄라 조금 셌어, 셌어.
아, 씨! 아.
랄라 멀리건. 오케이. 이건 멘탈을 위해서 하나 쓰겠습니다.
그쵸.
랄라 그거의 절반만 치면 돼요.
네. 아, 진짜.
아까보다 훨씬 좋네요.
아, 어떡해.
네.
좀 가깝긴 했는데 랄라가 약간 몸쪽으로 당긴 거죠. 그래서 공이 약간 왼쪽으로 갔어요. 멘탈 잡고 똑바로 한 번 더.
지금 적지에 있다 생각하고 아주 죽기 살기로 하셔야 돼요.
자, 안 그러면 돼요. <laughs> 인상 쓴다.
네. 죽기 살기로.
내일 지옥훈련이 기다린다.
네.
아, 왜 자꾸 이렇게 되지? 아, 짜증나.
오, good putt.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그래도 보기예요, 그래도 보기.
괜찮아, 랄라.
네, 괜찮습니다. 운동 좀 더 하면 되죠.
<laughs> 안 돼, 그럴 순 없어.
운동 좀 더 하면 되죠.
공포의 엄조교 자리에서는 446m, 그리고 뒷바람성 바람이 7 정도가 불고 있네요.
혹시 뭐 보고 싶은 샷 있어? 보고 싶은 샷.
강한 샷.
아, 강한 샷.
멀리 가는 샷. 강한 샷.
아주 강력한 샷.
아주 강력한 샷.
예.
좋습니다.
일단 300m가 넘게 찍는 건 한번 보여줘야죠.
아, 무조건 보여드려야죠.
아, 자꾸 부축해야 돼.
우와! 우와!
와, 환장하겠다.
와우.
81.7 볼스피드 나왔는데 갔어, 갔어, 갔어.
너 왜 저쪽으로 가는 거죠?
<laughs> 갔어. 300m를 캐리로 찍고 코스 밖으로 보내버렸어요. 아, 똑바로 잘 쳤어요.
똑바로 간 것 같은데 왜 저기로 가는 거죠? 네, 거리 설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파5. 저 여기서 그럼 저기 킹라바 찬스 쓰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좀 써야겠습니다. 장타의 신답게!
오, good shot.
아,
가라, 가라, 가라!
똑바로 잘 치신 것 같은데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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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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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어우, 딱 좋은 데 갔어요. 아, 이 친구가 나를 아주 우습게 보는구만, 엄성용이를. 투혼을 쏠 건데 말이야. 이 카카오에는 아직까지 저의 이 명성이 들어가지가 않았나 본데?
왜 저래, 진짜.
골프존은 알아서 이렇게 딱딱 맞춰줬거든요.
엄조교는 때리고 싶은 매력이 있어.
<laughs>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우.
여기 러프는 또 왜 이렇게 질기지?
우와, 우와.
스크린. 아, 나 오랜만에 누가 공 치는 거 보는데, 어우.
네. 네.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거든요.
아.
그렇지. 우리도 거기 보고 칩시다.
제가 물에 빠졌다고 해서 스코어가 이렇게 막 올라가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기대했는데.
네. 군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살아남게 이제 생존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아, 시끄러워요.
<laughs> 방송하는데 말하는데 시끄럽답니다, 여러분.
네.
이게 랄라 골프입니다, 여러분.
네.
랄라 골프 화이팅!
네.
빈스윙 보셨죠, 여러분?
빈스윙을 실감나게 하시네요.
예, 이게 랄라 골프입니다. <laughs> 아직 근육통이 있어서 그래요.
빈스윙을 실감나게 하셔. 네.
랄라 요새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괜찮아요.
아이씨.
<laughs> 아이씨, 여러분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이게 뭐라고 말을 해줘야 되겠는데.
어떡하지? 아.
아니요, 아니요, 엄청 좋은 거예요.
아니야, 랄라 전혀 괜찮아. 왜냐면 파5잖아. 요번에 올려도 버디도 하고 파도 하고 다 할 수 있어. 됐어. 맞아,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네, 들어가면 버디잖아요.
오케이.
네.
네. 세게 빼고 살살 치지 않기.
아, 파는 하겠네요.
와,
네.
이런. 해저드에 빠졌는데 파를 했어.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와.
똑바로 보고 치세요.
똑바로요?
예, 똑바로. 왜 그러냐면은 아까 똑바로 치는 펫을 좀 세게 했더니 왼쪽으로 가니까 아마 그래도 크게 안 벗어날 거야. 그렇지. 지금은 잘해.
오, 화면이 바뀌었네.
잘했나봐, 잘했나봐. 이봐. 이봐.
오, 오!
들어갔어. <laughs> 여러분 보셨죠?
오.
내가 저 노래 똑바로 쳤는데 왼쪽으로 가면 똑바로 쳐. 이번에 또 왼쪽으로 갈 거니까.
대단하네. 오, 진정한 아바타시네요.
이게 랄라 골프입니다.
<laughs> 진정한 아바타.
진정한 아바타.
<laughs> 진짜.
<laughs> 진정한 아바타.
지금 막 샌드백 두들기고 난리 났어요, 여러분.
오. 여기 왜 이렇게 길죠? 7번 아이언을 치겠습니다.
<laughs> 7번으로.
네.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저 선수가 사실은 뭐 군대 가기 전에도 이름을 날리던 장타 선수라 가지고, 네.
맞습니다.
진짜요? 근데 왜 그만두셨지?
<laughs> 어떤 걸요?
뭐를
선수를?
<laughs> 이제 군대 전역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만둔 게 아니고, 휴가 나오기 아까울 정도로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몸이 지금 좋아진 거예요, 저게.
맞습니다.
아.
아유.
어우, 선풍기가 돌아가네요.
네. 약간 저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7번 아이언이 64볼 스피드인데 해저드.
네. 어디까지 가니?
숲에 빠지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됐어. 우리가 한타 벌었어.
네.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공기청정을 위해서.
아,
군인은 항상 은엄폐가 중요하기 때문에
110m만 친다는 느낌으로 쳐도
아, 누가 내 욕하나?
귀가 간지러우세요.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네. 오른쪽 귀가 가려우면은 굉장히 과학적인 얘기거든요.
어? <laughs> 응.
내가 내 욕을 한다는 게.
그렇지.
오, good shot.
됐어. 약간 두껍게 맞았다 그러는데, 아유, 아, 많이 갔어. 괜찮아, 괜찮아. 믿고 볼 수 있다, 모두.
네. 정말 잘 치네요.
랄라, 오케이. 자, 이제 또 랄라 샷, 뭐.
<laughs> 제가 자꾸 돌아가서.
아, 네.
탄도를 높게 띄워서 바로 세우는 그런 샷.
찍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렇게 엄청나게 높이 뜬 다음에 탁,
아, 우와!
네, 이렇게, 이렇게. 네.
파할 수 있어, 랄라.
와, 이 조교님 진짜 공 못 치게 생겨가지고 잘하시네.
그쵸? 네.
와.
사람을 생긴 걸로 <laughs>
네.
아, 진짜.
<laughs>
갖다 맞추기만 하자.
아이고, 이럴 줄 알았어.
아, 랄라가 치면서 탁 멈추는데 샌드웨지로. 그거 지금 들고 있는 그걸로.
나중에 잘 트레이닝해서 장타 대회는 안 나오나요?
장타대회 MC 리포터는 할 수 있겠다.
아, 네.
선수는 조금 어렵고.
네.
왜요? 왜 저의 앞길을 그렇게 장담하세요, 선생님?
아니, 랄라는 명랑 골프 해야 돼요. 그런 골프를 해야지. 그렇지.
아이고, 아깝다.
야!
이상하단 말이지, 이게.
아이고, 아깝다.
이건 잘한 거.
선 안에 아주 얄밉게 쏙 들어가더만.
남이 보기에 재수가 없어 보여야지 잘하는 거예요.
나 안 빨리 쳤는데?
아, 왼쪽으로 좀 당겨쳤잖아.
네.
공이 자꾸 왼쪽으로 출발한다는 얘기야. 6번 홀 파4인데 거리는 짧아요. 지금 330m인데.
페이드를 치면은, 네.
그렇죠. 페이드 보여주세요. 페이드 보여주세요.
잠깐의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 티를 살짝 낮게 꽂고 페이드를 치면은 더 잘 걸립니다.
슬라이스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낮은 티를 쓰면 또 역시나 안 맞는 거죠. 티가 낮으면은 훅보다는 슬라이스 계열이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그쵸? 맞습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공이 휘어야 되는데
야,
오른쪽 휜 것 같아요.
아니, 몇 바람이 심해가지고
이번에도 수비.
아,
이번에도 수비야.
안녕.
역시 숲속을 좋아하시는.
아, 제 이미지가 문제가 생기겠는데 이러다가는.
해저드. 해저드 왕.
아,
야, 그래도 지금 우리 셋 다 지고 있는데.
네. 요즘 드라이버가 그렇게 치고 싶더라고요.
바람이 이렇게 분다고.
네.
아이, 좋아요. 랄라, 그렇지. 바람을 읽고 코스 공략을 하기 시작했어, 랄라가.
와.
아이고, 잘못 맞았어.
지금도 보면 샷 중에 땅이 맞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
좀 뛰어서 했었어야 됐죠.
그렇지. 허공으로 좀 지나간 샷이었는데, 하지만 뭐, not bad이다.
선생님 한번 치셔야 될 것 같아요.
150. 아, 킹라바 찬스.
아, 좋다, 좋다.
네, 갑니다.
킹라바챔.
그래서 내가 two on 딱 올려주면 랄라가 딱 투펀에서 파.
응. 슈!
오, good shot인데요?
아, 좀 짧아, 좀 짧아.
슈!
아, 좀 짧아.
아이고, 아깝다.
아, 이런.
방향은 참 좋았는데.
좋아요.
네. 방향 좀 조금 안 맞아.
네. 공포의 엄조교 차례가 왔네요. 해저드 빠졌지만 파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엄조교님이 골프를 잘 치시는 사람. 이거 봐.
<laughs>
참, 참 신기하단 말이지.
잘한다니까. 엄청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왜 오셨어요? 잘하는 사람이.
투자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분명히 올라갈 것 같아서.
뭐가요?
랄라 골프가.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우리 거야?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지분 저기
네, 지분
<laughs>
집어넣으려고.
넣으려고. 네, 지분 넣으려고.
챙기려고.
잘했다.
오.
잘했다.
오.
잘했어. 잘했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잘했어.
들어간다, 들어간다.